잠을자더라도 너무 피곤하네요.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할거같은데 딱 한 가지만 말씀해주세요.
아까랑 다른 질문이에요? 수면이랑?
네.
네. 그 사람이 한 가지만? 음. 일단은 아침에 햇빛을 보고 열다섯 시간 뒤에 잠자는 호르몬이 나와요. 근데 아침에 햇빛을 안 보면 이게 낮인지 밤인지 헷갈리니까 그날 아침부터 망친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햇빛을 볼 때는 뛰면 안 되고 앉아있거나 걷거나 응달도 안 되고 양달에 햇빛을 쳐다볼 필요는 없고 등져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걸어도 되고 옥상에서 앉아서 신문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천오십 이상 빛이 망막을 통해서 시신경 뇌로 가야 뇌가 아침으로 인지하고 잠을 깨고 멜라토닌 축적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열다섯 시간 뒤에 어둠에 노출되면 이제 잠자는 멜라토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시차를 맞춰라. 한 가지. 아침에는 햇빛을 되도록 많이 보고 밤에는 되도록 어두, 어둡게 해라. 그래서 낮에는 깨게 하고 밤에는 깊게 자는 걸 정확하게 맞춰주는 거죠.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낮밤을 가리는 시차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그렇게 행동을 해라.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의 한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